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에스엔에스를 확인하고 유튜브 영상을 보고 게임을 하는 건 너무나 쉽죠. 두세 시간쯤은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삼십 분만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하려고 하면 어떤가요? 지독하게 힘들거든요. 운동을 한 시간만 하려 해도 온갖 핑계가 머릿속에서 튀어나옵니다. 분명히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운동하고 부업을 준비하는 게 장기적으로 훨씬 이득이라는 걸 말이죠. 그런데도 우리는 계속해서 티비를 보고 게임을 하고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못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왜 어떤 사람들은 쉽게 공부하고 운동하는데 우리는 그게 이렇게 힘든 걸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뇌 속 신경 전달 물질을 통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도파민을 흔히 쾌락 분자라고 부르는데 사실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도파민은 우리에게 쾌락을 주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원하게 만드는 물질이거든요. 이 욕망이 우리를 움직이게 만들고 행동하게 만드는 거죠. 도파민이 얼마나 강력한지 궁금하시다면 과학자들이 쥐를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을 한번 살펴볼까요? 연구자들은 쥐의 뇌에 전극을 심었습니다. 쥐가 레버를 당기면 뇌의 보상 시스템이 자극되도록 설정했죠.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쥐들은 레버를 당기는 것에 완전히 중독되어서 몇 시간이고 계속해서 레버만 당겼거든요. 밥도 먹지 않고 잠도 자지 않고 그저 레버만 당기다가 탈진해서 쓰러질 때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뇌에서 도파민 분비를 차단했더니 쥐들은 완전히 무기력해졌습니다. 물을 마시기 위해 일어서는 것조차 귀찮아했죠. 먹지도 않고 짝짓기에도 관심이 없었으며 그 어떤 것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삶에 대한 의지 자체가 사라져버린 거죠. 신기한 건 음식을 입에 직접 넣어주면 쥐들이 그걸 먹고 즐기긴 했다는 겁니다. 다만 스스로 그걸 하려는 동기가 전혀 없었던 거죠. 우리가 목이 마르거나 배가 고플 때 뭔가를 찾게 되는 건 단순히 갈증이나 배고픔 때문만이 아닙니다. 거기엔 도파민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쥐 실험은 극단적인 사례입니다. 하지만 우리 일상에서도 도파민이 비슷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쉽게 발견할 수 있죠. 실제로 우리 뇌는 얼마나 많은 도파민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는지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어떤 활동이 도파민을 거의 분비하지 않으면 그걸 할 동기가 약해지는 거죠. 반대로 도파민을 많이 분비하는 활동이라면 계속 반복하고 싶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행동들이 도파민을 분비시킬까요?
보상을 기대할 수 있는 모든 활동이 도파민을 분비시킵니다. 하지만 당장 보상이 없다는 걸 알고 있으면 뇌는 도파민을 분비하지 않죠. 예를 들어 치킨 같은 맛있는 음식을 먹기 전에 뇌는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그 음식이 기분을 좋게 만들 거라고 예측하기 때문이죠. 실제로는 나중에 속이 더부룩해질 수도 있지만 뇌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뇌는 그 활동이 장기적으로 해로운지 아닌지 전혀 고려하지 않거든요. 그저 더 많은 도파민만 원할 뿐입니다. 전형적인 예가 바로 중독자입니다. 중독자는 자신이 하는 행동이 몸에 안 좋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약물을 더 원하죠. 당신을 기분 좋게 만드는 것 외에도 비정상적으로 많은 양의 도파민을 분비시킵니다. 그래서 더욱더 그것을 갈망하게 만드는 거죠. 물론 거의 모든 것이 어느 정도의 도파민을 분비시킵니다. 목마를 때 물을 마시는 것조차도 도파민을 분비시키거든요. 그런데 가장 큰 도파민 분비는 예측할 수 없는 보상을 받을 때 일어납니다. 슬롯머신을 돌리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계속 돈을 잃고 있더라도 언젠가는 큰 보상을 받을 거라고 기대하게 됩니다. 단지 그게 언제일지 모를 뿐이죠. 그리고 오늘날 디지털 사회에서 우리는 매일같이 뇌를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준의 도파민으로 넘쳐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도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말이죠. 높은 도파민을 유발하는 행동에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에스엔에스, 서핑, 게임, 인터넷 음란물 시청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행동들을 할 때마다 어떤 보상을 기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스마트폰을 확인합니다. 누군가 메시지를 보냈을지도 모르고 뭔가 새로운 알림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죠. 언젠가는 그걸 받을 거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 결국 우리는 레버를 당기던 쥐처럼 도파민 한 방을 더 맞기 위해 스마트폰을 계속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게 뭐 어때서요? 나한테 해로운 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우리 몸에는 항상성이라는 생물학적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건 우리 몸이 내부의 물리적, 화학적 상태를 균형 잡힌 수준으로 유지하려 한다는 뜻입니다. 불균형이 생기면 몸은 그에 맞춰 조절하죠. 예를 들어 볼게요. 날씨가 추우면 체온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몸이 떨리기 시작하는데 이건 열을 만들어서 체온을 올리려는 거죠. 반대로 날씨가 더우면 체온이 올라가는데 그럼 땀을 흘려서 열을 식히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몸은 체온을 섭씨 삼십칠 도에서 삼십팔 도, 화씨로는 구십팔 도 정도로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런데 항상성이 나타나는 또 다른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내성이죠. 술을 거의 안 마시는 사람은 금방 취합니다. 하지만 자주 마시는 사람은 더 많이 마셔야 취하는데 몸이 알코올에 대한 내성을 키웠기 때문이죠. 결국 술을 계속 마시면 마실수록 취하기 위해 더 많은 양이 필요해지는데 몸이 알코올의 효과에 덜 민감해졌기 때문입니다. 도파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도파민 수용체를 줄이는 방식으로 조절합니다. 기본적으로 뇌가 높은 수준의 도파민에 익숙해지면서 그게 새로운 정상이 되는 거죠. 그렇게 도파민 내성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엄청난 문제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도파민을 많이 주지 않는 것들에 더 이상 관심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 일들을 하려는 동기를 부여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는 거죠. 지루하고 덜 재미있게 느껴지는데 도파민을 대량으로 분비하는 것들에 비하면 도파민이 별로 안 나오니까요. 이게 바로 사람들이 게임을 하거나 인터넷을 서핑하는 걸 공부하거나 사업 준비를 하는 것보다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게임은 우리를 기분 좋고 편하게 만들면서 많은 도파민을 분비시키거든요. 안타깝게도 열심히 일하거나 책을 읽는 것 같은 활동은 도파민을 적게 분비시킵니다. 이게 마약을 끊으려는 중독자들이 정상적인 삶으로 다시 적응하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죠. 도파민 내성이 너무 높아져서 일반적인 삶의 느낌으로는 그 수준에 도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까 실험에서 봤던 아무것도 할 동기가 없던 쥐들처럼 되어버리는 거죠. 충분한 도파민 분비가 없으면 말이에요. 그런데 마약 중독자만 그런 게 아닙니다. 게임, SNS, 인터넷 음란물에 중독된 사람들도 똑같은 걸 경험하거든요. 도파민 내성이 너무 높아지면 도파민을 적게 주는 활동들을 즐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걸 피할 방법이 있을까요? 답은 도파민 해독을 실행하는 겁니다. 지금쯤이면 도파민 해독이 어떤 건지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하루 동안 모든 고자극 활동을 피하는 거죠. 뇌를 높은 수준의 도파민으로 범람시키는 걸 멈추고 도파민 수용체가 회복되도록 하는 겁니다. 한 가지 경고를 드리자면 만약 중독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신체적, 심리적 의존이 형성되었을 수 있고 극심한 금단 증상을 겪고 싶지는 않으실 테니까요. 자, 다시 해독 이야기로 돌아와서 하루 종일 최대한 재미를 느끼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컴퓨터 같은 어떤 기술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음악을 듣는 것도 안 되고 군것질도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하루 종일 모든 외부 쾌락의 원천을 제거하는 거죠. 지루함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정말 엄청나게 지루할 겁니다. 하지만 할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하면서 자기 생각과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인생과 목표에 대해 돌아보거나 아이디어를 적어볼 수 있죠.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아니라 종이에 적는 겁니다. 이 모든 게 꽤 극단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극적인 결과를 빠르게 원한다면 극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이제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매 끼니를 동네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먹는다고 상상해봅시다. 그러면 그런 고급 음식이 당신의 새로운 기준이 되는 거죠. 누가 당신에게 평범한 밥 한 그릇을 준다면 아마 거절할 겁니다. 고급 레스토랑 음식에 비하면 맛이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갑자기 무인도에 표류해서 굶주리게 된다면 그 평범한 밥 한 그릇이 갑자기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을 겁니다. 도파민 해독이 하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 평소에 어떤 모든 쾌락을 박탈해서 덜 만족스러운 활동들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거죠. 더 명확하게 말하자면 도파민 해독이 효과가 있는 이유는 더 지루해질수록 지루한 것들이 더 즐거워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렇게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면서 모든 쾌락을 박탈하고 싶지 않다면 더 작은 규모의 도파민 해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서 특정 고도파민 행동을 완전히 피하는 거죠. 그게 무엇이든 간에 말이에요. 계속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것일 수도 있고 컴퓨터 게임이나 티비 시청, 군것질, 인터넷 음란물 시청, 뭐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주 하루는 그 활동들을 피하는 겁니다. 다른 것들은 여전히 할 수 있지만 선택한 행동은 그 범위 내에 있어야 하죠. 네, 좀 지루함을 느낄 겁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핵심이거든요. 도파민 수용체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도파민으로 범람했던 상태에서 회복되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지루함이 당신을 밀어서 그날 다른 일들을 하게 만들 겁니다. 평소에는 미뤄두던 일들 말이죠. 도파민을 많이 분비하지 않는다는 이유로요. 지루하니까 그런 일들을 하기가 더 쉬워지는 겁니다. 물론 가끔 고도파민 행동을 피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상적으로는 그런 행동들을 완전히 피하거나 최대한 줄여야 하죠. 대신 정말로 도움이 되는 일들과 더 많은 도파민을 연결시키고 싶을 겁니다. 제가 발견한 건 오늘날의 고도파민 활동들을 장기적으로 실제 이득을 주는 일들을 계속하게 만드는 동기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어려운 작업을 완료한 것에 대한 보상으로 고도파민 활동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하는 모든 어렵고 저도파민인 작업들을 추적하거든요. 아파트 청소하기, 피아노 연습하기, 책 읽기, 운동하기, 이런 영상 만들기 같은 것들이요. 일정량의 작업을 완료하면 하루가 끝날 때 고도파민 활동으로 스스로에게 보상을 줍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후에 그리고 하루가 끝날 때라는 점입니다. 고도파민 행동을 먼저 하면 저도파민 작업을 하고 싶지 않을 테니까요. 충분한 동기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어려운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에야 고도파민 활동에 빠지도록 허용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저도파민 행동을 한 시간 완료할 때마다 하루가 끝날 때 십오 분의 고도파민 행동으로 보상합니다. 이건 여덟 시간의 저도파민 활동을 하면 약 두 시간의 고도파민 행동을 허용한다는 뜻이죠. 물론 이건 제 비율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선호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요. 또한 건강에 해로운 것에 중독되어 있다면 그 행동을 보상으로 대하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대신 해롭지 않으면서도 노력할 가치가 있다고 여전히 느껴지는 다른 보상을 찾으세요. 혹시 제가 좋아하는 죄책감 있는 쾌락이 뭔지 궁금하시다면 인터넷입니다. 저는 쉽게 몇 시간 동안 인터넷에서 길을 잃을 수 있거든요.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갖춘 겁니다. 중독을 통제하기 위해서요. 하지만 실수하지 마세요. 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도 저는 여전히 고도파민 활동을 완전히 피하는 날들을 계획합니다. 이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려운 일들을 더 쉽게 느껴지게 만드는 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뇌가 계속해서 그렇게 많은 도파민을 받으면 도파민을 많이 분비하지 않는 일을 하는데 그다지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와 스마트폰 사용을 제한하고 싶을 수 있는 거죠. 다른 고도파민 분비 행동들과 함께 말이에요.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확실히 그럴 가치가 있습니다. 동기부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뇌의 도파민 해독을 시작하세요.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준의 도파민으로부터 거리를 두거나 최소한 훨씬 덜 자주 노출되도록 하세요. 그래야만 일상적인 저도파민 활동들이 다시 흥미진진해질 수 있고 더 오랫동안 그 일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어느 정도는 도파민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좋은 일이기도 한데 도파민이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고 발전하도록 격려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도파민을 어디서 얻을 것인지 결정하는 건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도움이 안 되는 것들로부터 얻을 건가요? 아니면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얻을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